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대량의 화포 탄약을 비밀리에 수송해 침략을 지원한 사실이 백악관에 포착돼 미국이 추적 중입니다. 미국은 2일 북한이 러시아에 대량의 화포 탄약을 비밀리에 수송하고 있으며 중동이나 아프리카로의 수송으로 위장해 이를 은폐하려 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데일리 메일이 보도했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 대변인은 미국 관리들이 이들 화물을 추적하고 있지만 러시아에서 이미 전달받았는지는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존 커비는 북한 탄약의 운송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는 밝히지 않았으며 미국이 요격하거나 압수할지에 대한 질문에 탄약 수치가 상당하다고만 답변했다고 아라비아 뉴스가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미국이 취할 수 있는 조치를 동맹국 및 파트너, 특히 유엔과 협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커비는 북한의 화물이 전쟁의 진로를 바꾸지 못할 것이라며 서방 국가들도 우크라이나군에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군사 전문가는 북한의 이 같은 움직임은 다른 나라에 대한 무기 수출과 수입을 금지한 유엔 결의에 위배될 것이라고 직언했습니다. 그러나 평양은 이를 부인하고 있다고 프랑스 24시가 보도했습니다. 북한 국방부 장비총국 관계자는 21일 북한 관영 중앙통신이 발표한 성명에서 우리나라는 러시아에 무기나 탄약을 수출한 적이 없으며 수출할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평양의 몇 안 되는 동맹국 중 하나인 러시아는 유럽과 서방이 대부분 철수하더라도 러시아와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우크라이나 위기를 미국 탓으로 돌리는 한편 서방의 패권 정책을 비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월에는 러시아와 시리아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도네츠크와 루간스크의 영토 독립을 인정하는 등 우크라이나 분쟁과 관련해 러시아와 동맹을 맺었습니다. 북한도 건설 노동자를 파견해 동부의 러시아 점령지 재건을 돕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